중화 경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중국은 이천십 년부터 동남아 국가연합과 에프티에이를 실시하면서 중화경제권의 구상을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중화경제권이란 중국과 홍콩, 대만, 마카오, 동남아를 연결하는 중국 중심의 거대한 경제권을 일컫는 것입니다. 현재 동남아 전체 주식시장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 화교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국은 이 지역을 중심으로 그들의 경제 영역을 넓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중화경제권의 형성은 이유와 나프타를 능가하는 거대 경제권의 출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현재 북한은 전체 무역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 한나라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한국 또한 중국이 최대 무역 상대국입니다. 독자적인 경제권이 가능한 일본을 제외하면 한국 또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중화경제권 형성에 따른 우리의 철저한 준비가 절실한 시점입니다.